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어, 수업의 질이기 때문에 저희가 고학년 같은 경우는 바뀌는 중등부 과정에 맞춰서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프로그램, 그리고 저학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재미있고 어, 프로젝트 베이스고 글쓰기를 꼼꼼히 봐줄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은 정말로 알차고 재밌고 그러나 어, 입시에 대비한 프로그램을 짰으니 정말 보내셔도 후회하지 않을 학원으로 키우겠습니다.
자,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삼 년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요. 자, 이천이십삼 년 원장님 만족하십니까?
네. 십 점 만점에 육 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올해 목표는 덩치를 좀 키우는 거였고 올해 목표를 이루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치점을 오픈을 했고 송도점 또한 이사를 하면서 renovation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대망의 목동점도 오픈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등치 불리기, 그리고 들어가고 싶었던 목동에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교육지의 메카인 대치에 들어왔다는 점, 이 두 부분은 만족하는 부분입니다.
자, 감점의 이유.
저희가 이렇게 지점을 늘리면서 시스템을 또 도입을 하고 이 시스템이 자리 잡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게 처음인 만큼 시행착오도 있었고 아쉬움이 조금 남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을 앞두고 계획이 또 있으신가요?
네.
내년의 계획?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학원을 오픈한 지 십사 년이 되는 해입니다. 거기에 맞는 십사 년, 십사 년 차의 목표는 네 개의 지점을 원활하게 운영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좀 세부 목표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작년에 부원장님이라는 그 포지션도 생기고 인사 그 개편이 좀 있었습니다. 저희가 몸집이 커지는 만큼 아무래도 이런 시스템적인 어, 부분에도 좀 더 힘을 가할 생각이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학원인 만큼 등록 인원수를 이십 퍼센트 정도를 늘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퇴원율은 한 자릿수이고 너무너무 좋지만 그것 또한 더 낮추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어, 수업의 질이기 때문에 저희가 고학년 같은 경우는 바뀌는 중등부 과정에 맞춰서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프로그램, 그리고 저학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재미있고, 어, 프로젝트 베이스고 글쓰기를 꼼꼼히 봐줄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은 정말로 알차고 재밌고 그러나, 어, 입시에 대비한 프로그램을 짰으니 정말 보내셔도 후회하지 않을 학원으로 키우겠습니다.
내년 목표 말씀을 하시죠. 왜 홍보를 하고 계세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홍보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홍보의 시간? 제가 이런 걸 못해서 그래요.
네. 자, 원장님, 그러면 학부모님들께, 아껴주신 학부모님들께 내년의 포부 한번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맞아.
어, 이걸 보고 계실 현재 학부모님들 그리고 졸업생 어머님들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 자리까지 왔고 어, 내년에 만날 새로운 학부모님들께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저희가 제일 잘하는 것이 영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 교육에 있어서는 정말로 꼼꼼하게 아이들을 지도해서 원하는 목표 다 이룰 수 있도록 정말 갈아넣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